일반 신용대출 같은 경우는 대출 당사자인 채무자, 채무자 당사자의 소득만 보게 되는데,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부부간 소득 합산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결혼 예정자의 소득까지도 합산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디에스알 대출 규제 때문에 소득이 부족해서 원하는 만큼의 주택담보대출을 못 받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택을 구입할 때 받는 주택잔금대출이나 또는 내 집을 담보로 받는 일반 주택담보대출도 마찬가지지만 부부간 소득 합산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결혼 예정자도 부부와 똑같은 조건으로 소득 합산이 가능합니다. 뭐 그냥 결혼할 거니까 소득 합산 해주세요 하고 구두 약속으로 가능한 건 아니고, 결혼을 예정으로 하고 있다는 청첩장이나 예식장 계약서 등이 필요하고요. 어떤 금융기관들은 혼인신고하고 나서 주민등록등본을 추후에 요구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디에스알 계산에서 금융기관별로 가장 다르게 적용될 여지가 큰 것이 바로 소득의 적용 방법입니다. 이 디에스알 계산이 안 맞아서 원하는 주택담보대출 금액이 안 나올 때는 반드시 다양한 금융기관의 상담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같은 소득인데도 금융기관별로 한도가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